Hi hi.
누님 오늘 직장 선배한테 강제 구독으로 혼내줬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시켰어?
선비내고 사십칠 냥.
잘했어.
구독과
누나 날도 더운데 욕 시원하게 한 바가지 해줘.
시원하게 욕받을 게 뭐 있냐?
사랑 순 누님 욕이 너무 찰져요.
졸라 닿네.
해응.
아 왜요?
네, 뭐 하세요?
네?
말씀 좀 나누시죠.
무슨 말씀을요? 저랑 또 무슨 얘기를 하려고요?
말씀 좀 나누시죠.
네, 얘기하세요.
구하 구하. 제가 이제 룩, 그 룩북을 이제 해볼까
쿠티뉴 원빈.
네.
하는데 옷이 없어요.
네.
옷을 근 한 삼 년을 안 사니까.
아니 옷이 가득 찼더만 옷장에.
사심충 십냥.
그게 다 반팔티.
오우 벤.
룩북 촬영하는데 반팔티만 주구장창 입고 나오면은 좀 그렇잖아요.
아니 여름이니까 뭐 반팔티만 입고 나오는 거지.
아예 그래도 휴양룩, 어디 여행룩, 어디 데일리룩, 밤에 술집룩.
아니면은 그것부터 찍자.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돈이 얼마나 필요한데?
씨에이치 걸러. 어 원빈 왔냐 어서 오고.
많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필요한 게 있으면 샀으면 해서.
상찬이 옷 살 돈 모금 유일로.
어 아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그러면 리액션에서 돈 벌래?
아, 뭐 리액션 한다고 해서 뭐.
보고 싶어 할 수도 있잖아. 다이너마이트.
에? 다이너마이트요?
오케이.
나도 시키던 걸로.
귀요미. 귀요미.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어. 어, 아니 쿠요미, 쿠요미송.
이건 좀 아니지
찬이 쿠트비.
아 그래 하트비트.
않나.
어,
아니 어디 있는데 누가 하트비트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봐봐 쿠토비트 지금 라지님이 딱 신청하셨잖아.
아, 아 그래도 쿠요미는 좀 아니지 않나.
아 쿠요미 해야 돼.
선비네 핑수.
이거 누나 맨날 여기서 카메라 앞에서 괜히 전지랄 발광하는 것 같아?
인플 십냥 오늘 리액션은 십냥 임광철 해위 오늘도 인중이긴네.
쿠요미 이런 거 말고 쿠민하네? 이런 거는 제가 진짜 잘, 잘 살려가지고 해드릴 수 있거든요.
아니 쿠요미도 해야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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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이 아니 아니 사람
쿠요미는 좀 아니지 않나. 오빠야는 좀
상찬아 오빠야 한번
아 오빠야.
아니고요.
어,
해보거라.
그건 좀 아니고요.
어. 쿠빠야 쿠빠야. 쿠세스 쿠세스 어 쿠세스까지.
시키는 거랍니다, 형님.
어 누나가 얼마나 힘들게 돈 벌어가지고 너한테 용돈
키세스.
선비랑 진한 이십냥.
주는지 오늘 한번 좀 해봐.
오만이
그냥 이, 있는 옷으로 룩북 촬영을 한번 해볼까?
선비내고 사십칠 냥.
어? 아니야 있는 옷을 하지 마.
쿠나나타타
이미 선입금도 많아서 도망 못 친다.
그래 도망치지 못해.
노래도 해주냐?
아 노래 해야죠. 노래 해야지.
괜히 달라고 했다. Yes or no.
<laughs> 또 열심히 한자 어 일하라 이런 거 있잖아. 어 뭘 뭔지 알지? 어?
아니 그니까 다른 거는 이제 뭐 하겠는데 <laughs> 쿠요미랑 쿠세스는
아니 쿠요미도 해. 쿠세스도 왜 못해? 쿠요미.
살쿠송이 뭔데?
살쿠송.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얌.
이플 십
그만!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제가 이런 걸 하는 걸 보고 싶으세요?
이라
발바닥.
그만!
버블팝 해줘.
버블파.
임선비 꿀밤 한 대.
이거 바로 해드릴게요.
아!
상찬아 오빠야 해줄 때 존나 사랑스럽게 해라.
어 오빠한테 사랑스럽게. 자 여러분들 리액션 이제 상찬이 거 끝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열여덟 개예요. 무려 열여덟 개. 처음에는 귀요미부터 가. 귀요미.
어? 이거 바로 해야 돼요?
어, 당연하지.
얘기 좀 하다가요. 예?
아이, 뭘.
마음의 준비 좀.
초코머핀 한 조각 시켜놓고.
선비 모기도방 십냐.
예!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일 더하기 육은
귀요미.
아!
귀요미.
혓바닥을 왜 내미냐고. 일단 귀요미 성공하셨고요. 이 기세를 몰아서 바로
빠이야. 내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돌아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어, 누구 혼내는 거야?
독한 목소리. 예.
하나씩 고를 때마다 겁나 신중하게
아니 이노 오빠처럼 멋있게 해야지.
아! 안녕.
나는 살구야.
나는 살구야. 너랑
살구야.
씨에이치 걸러자 싶.
네가 없으니까
자, 이제 슬슬 일어나셔야 돼요. 쿠토비트, 쿠토비트.
이틀 십냐. 선비 오늘 완전 악덕 고용주 아니냐?
선비네라디 십냐. 쿠태견 나 미쳐.
아이돌 하자는데? 그렇지.
이틀 십냐. 쿠티뉴는 배야 둘이 될 수 없어.
이 입술을 그렇게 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쿠미손. 성냥. 정답, 성냥! 버블팝 남았습니다. 버블팝 준비하세요.
왜 나한테만 지랄인데 씨발 새끼야.
아니, 섹시, 섹시하게 해달라는.
왜 다른 사람 다 있는데 나한테만 지랄인데 씨발 새끼야.
치키타! 치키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아무것도 안 보여줬는데 힘이 세다.
그렇지.
씨제이 십양 정답
아니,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말해줘 사랑한다. Lonely lonely lonely.
오.
Lonely lonely lonely. Hey lonely lonely lonely.
그렇지.
생기발랄 탄산 드링크 오로나민.
이건 뭐 많이 해봤으니까 쉽죠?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 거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허리가 나도 안 아파.
할머니!
가슴을 쫙 펴니 십 년은 젊어진 줄 성큼성큼 성큼 걷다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이 고양이 한 마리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눈싸움도 질 수 없다 나는 승부사. 눈을 부라리며 걷다가
똥. 오케이 오케이.
그대로 위해 마차를 준비했지. 마차를 타고 꿈나라로 떠나볼까. 꿈나라는 별보다 따뜻하대. 별나라는 다음번에 가도록 해. 사랑하긴 했었나요? 스쳐가는 인연이었나요? 짧지 않아 우리 함께했던 시간들이 자꾸 내 마음을 가둬두네. 울지 마세요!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렀나? 누가 내 심장에다 못을 박았나? 그대의 눈빛은 날 얼어붙게 해. 그대여 다시 내게 마음을 주오. 우, 우, baby I need you.
고마.
우리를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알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